그럼 지금부터 여섯 시 퇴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장인들의 로망 여섯 시 퇴근, 그 꿈을 응원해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더 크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빛나는 무대를 완성해준 저희 배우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드라마 엠씨를 맡은 노노 김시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김기두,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이들, 한때 청주 여고생 마물리 기타리스트 윤지성 김찰리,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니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영 박가은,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고 니엘. 네, 저희 공연은 팔월 십일일까지 여기 에스에이치 아트홀에서 계속되니까요. 오늘 공연 재밌었다고 하셨잖아요. 소문 많이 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이 멋진 공연을 완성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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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원하시나요?
아, 아, 저, 우리 보고씨 그동안 노래 너무 많이 불렀으니까 보고씨 부탁해요, 이번에도. 그리고 안대리, 앉을 시간이 어딨어? 빨리 진행해. 어, 뭐야, 그 걸음걸이는 갑자기 바뀌어. <laughs>
안녕. 잘 있었어? 어? 지석아!
왜?
들려!
뭐가?
사람들의 함성 소리! 오케이! 자, 여러분! 제가 락앤롤을 외치면 여러분은 뭐야? 베이비! 준비됐어요? 네! 가자! 락앤롤!
다들 앉아 계실 거예요? 다들 앉아 계실 거예요? 다 일어나십시오! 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저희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저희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저기 해가 지고 도시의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손은 시와 기타 시론에 찢어버려 그릇으로 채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 저희는 팔월 십일일 에스에이치 아트홀에 항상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저희를 꾸준히 사랑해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알겠죠? 여섯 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밤새도록 놀아.
놀아 놀아.
문을 창문을 닫아.
닫아 닫아.
출구 따윈 없어. 오늘 밤은
돌고 돌고 돌아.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라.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 바로 되는 지도 따윈 벗어 던져. 종이 울리며 기타로 시간을 막 살려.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나는 신데렐라맨. 나는 신데렐라.
네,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가 나와 앵콜하죠.
저희가 사실은 오늘 또 뒤에 저희가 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앵콜을 한 곡밖에 못 들려드린다는 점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우시면 다음 주에 또 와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얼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